일단 이론적으로도 조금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왜 최소한 30분 이상을 하라고 하느냐 하면, 자, 이 정도는 이제 좀 아셔야 돼요. 맨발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것을 맨발을 할 때 맨발로 땅에 이렇게 딱 다는 것을 우리가 어싱이라고 하잖아요. 해보세요. 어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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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말로는 접지라고 그래요. 해보세요. 접지.
접지.
오케이. 접지인데 그 어싱이라는 것이 어떤 개념이냐면 우리 몸도 이거 그 전기가 흐르는 전도체예요. 근데 땅도 굉장히 큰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전도체예요. 근데 특히 땅은 막 번개치고 뭐하고 막 이렇게 충전이 되면서 엄청나게 음전하가 가득 찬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음전자가. 근데 우리 몸 속에 있는 많은 막 이렇게 조금이라도 움직이거나 이렇게 신진대사하는 속에서는 자동차가 움직이면 배기가스가 나오듯이 사람이 조금이라도 움직이거나 숨쉬거나 하면 무조건 나오는 게 뭐죠? 네 글자인데. 활성산소예요. 해보세요. 활성산소. 이 활성산소가 만병의 주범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기가스도 그걸 밖으로 뽑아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몸에 생기는 활성산소도 밖으로 뽑아내야 되는데 그것을 해독이라고 그래요. 해보세요. 해독.
해독.
해독. 그래서 해독을 시켜주는 주스를 해독 주스라고 하고 또 뭐 그래서 몸속에서 어떤 것은 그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것을 항산화라고 그래요. 해보세요. 항산화. 항산화. 그래서 우리가 항산화 물질로 뭐 비타민도 먹고 코엔자임 같은 거 뭐 항산화 물질들을 먹잖아요. 음식들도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런데 그건 좀 미미하다 이거죠. 근데 우리가 어싱을 하게 되면 전기적으로 연결이 되면서 이 활성산소가 플러스 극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음전자를 잃어버려 가지고 플러스가 된 거라고요. 근데 그 활성산소가 어떻게 해서 중화되거나 없어지냐면 음전자를 만나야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음전자를 우리가 전기적으로 배터리에 딱 꽂음으로써 땅에 있는 배터리 음전자를 우리가 흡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 안에 있는 활성산소 플러스하고 만나게 해서 중화를 시켜서 없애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굉장히 크다 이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실은 좀 더 공부를 하시면 아시겠지만 비타민이나 코엔자임이나 음식으로 해가지고 항산화 작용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실은 전기적으로가 아니라 그것은 이 속에서 그게 분해되면서 음전자를 활성산소하고 만나게 해가지고 중화시키면서 그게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거예요. 이게 작용은 똑같은 거예요.
예.
그것은 음식이나 뭐가 효소가 분해돼 가지고 음전자하고 양전자를 만나게 하는 건데, 우리 맨발은 땅 속에 있는 마이너스 전자를 전기적으로 우리가 흡수를 해가지고 이게 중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곤이 풀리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음전자가 움직이는 시간이 굉장히 작아요. 속도가.
그래서 최소한 30분 이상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런 거예요. 더 이상 깊이 들어가서 알려고 하면 머리 빠개지고 다쳐요. <laughs> 그냥 그 정도만, 그냥 어싱 뭐 이런 것만 생각하면 돼요. 활성산소 없애주는 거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핵심적인 것만 해봅시다. 해보세요. 어싱, 접지, 활성산소, 그 다음에 항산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싱, 접지, 활성산소,
이게 우리가 맨발 하는 것을 비타민C나 코엔자임이라든가 이런 항산화 물질을 섭취하는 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